말씀은 구약성경 느헤미야 이 장 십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이 장 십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 우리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해서 읽고 마지막 절을 합독해서 읽겠습니다. 느헤미야 이 장 십일 절 말씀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어, 내가 예루살렘에 이르러 머무른 지 사흘 만에 그 밤에 골짜기 문으로 나가서 용정으로 어, 분문에 이르는 동안에 보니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졌고 성문은 불탔더라. 그 밤에 시내를 따라 올라가서 성벽을 살펴본 후에 돌아서 골짜기 문으로 들어와 돌아왔으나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고 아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이 말을 듣고 우리를 업신여기고 우리를 비웃어 이르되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하기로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그의 종들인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 하였느니라. 아멘. 예, 읽은 말씀을 가지고 무너진 것을 세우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 사자성어 중에 폐허지성이라는 성어가 있습니다. 어, 폐허지성이라는 사자성어는 한때 찬란했던 도시이지만 어, 시간이 지나서 사람들의 기억에 잊혀지고 방치된 도시를 일컬을 때 폐허지성이라고 씁니다.
어, 사람들에게 잊혀지고 방치된 이 도시는 한때 찬란함을 다 어, 잃어버리고 방치된 채 그대로 있는 것이 아니라 어, 시간이 지나면 점점 폐허가 된다는 것을 일깨워주는 그런 사자성어일 것입니다. 우리가 방치하고 가만히 내버려두면 우리가 내버려둔 그것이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심각한 상태를 만들어 간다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 안에 있는 예루살렘 성전 그리고 성벽은 폐허지성의 사자성어와 가까운 그런 형편과 상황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이 어떤 성전입니까? 한때는 하나님의 영광이 머물렀던 그런 찬란한 그런 성읍이었고 그런 도시 성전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정체성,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갖고 그들이 자긍심을 가지고 품을 수 있는 그런 도시였죠. 그러나 바벨론 침공에 의해서 오백팔십육 년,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포로로 잡혀간 뒤에 한 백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이 예루살렘 성전과 성벽을 제대로 세우지 못하는 그런 처지가 되었습니다. 어, 예루살렘 성전이 이렇게 방치되고 오랫동안 폐허로 남아있게 된 것은 뭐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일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면 아닥사스다 왕이 느헤미야에게 성벽을 재건하도록 느헤미야를 예루살렘으로 보내어 줍니다. <clears throat> 그때 군사들과 여러 가지 행정적 조치를 하고 또 성벽을 지을 수 있는 자재들을 함께 제공해서 느헤미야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예루살렘의 현재의 형편을 보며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금식하며 기도하여 왕께 구했을 때 그 왕은 모든 것을 다 갖추어 줌으로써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고 역사하시는지를 느헤미야가 경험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아닥사스다 왕은 에스라 시기에 한 십삼 년 전으로 거슬러 가면 에스라가 말씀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금 부흥시킬 그때, 에스라가 말씀으로 이스라엘을 부흥시키는 그때 예루살렘을 새롭게 세워가는 이 일이 바벨론에 대한 대적의 행위라고 생각해서 성전 재건을 중지시켰던 그런 왕입니다. 다시 말하면 십삼 년 전만 하더라도 성벽 재건이나 성전을 재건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던, 강하게 금지시켰던 그런 왕이 아닥사스다 왕입니다. 그런데 그 왕이 불과 십삼 년이 지나서 다시금 칙령을 내었는데 이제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에 가서 그 성벽이 어떠함을 보고 그 성벽을 재건하는 것을 충분히 도와주도록 그렇게 조서를 내리고 명령하는 바뀌어진 태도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루어진 일이라고 말할 수 있죠. 어, 성벽이 무너진 채로, 어, 그리고 예루살렘의 성전이 황폐한 채로 이렇게 무더기와 같이 되어진 이 상황을 하나님께서는 결코 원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었음을 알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간 뒤에 그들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예루살렘을 다시금 일으켜 주시고 새롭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그들은 하나님 앞에 그 소망을 품고 그 시간들을 보내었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소망처럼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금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하셨고, 또 성전도 다시금 지을 수 있으며 성벽도 다시금 세울 수 있도록 하나님 하셨습니다. 그러나 여러 가지 환경들이 이런 상황들을 가로막았습니다. 주변에 이제 민족들이죠. 사마리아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재건하고 성벽을 세우는 것이 그들에게 그 좋지 않게 보여져서 바벨론에 고발을 하고 또 고소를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일들을 계속 진행할 수 없도록 그렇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시간이 오래, 오래 지나며 예루살렘 성전을 그대로 성벽이 무너진 채로 남아있게 되었죠. 처음에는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이 이 성전과 성벽의 어떠함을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을 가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이 무너짐은 그 백성들에게 너무나 익숙해진 상황들이 되었습니다. 어, 익숙해진 이런 상황들 가운데 누구도 성벽을 새롭게 지으려고 새롭게 재건하려고 어, 시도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오랫동안 방치된 것이 한 십삼 년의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어, 이러한 사, 상황들을 바꾸기를 원하셨던 하나님, 그 이러한 상황들을 슬퍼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 어, 느헤미야라는 이 믿음의 사람을 하나님 준비시키시고 느헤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어, 성벽을 다시금 세우는 이런 일들을 하나님이 진행을 하십니다. 느헤미야는 페르시아 궁정에서 높은 관직에 있었던 사람이죠. 예루살렘의 성전 그리고 어, 예루살렘의 소식을 듣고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왕의 허락을 받고 예루살렘에 도착하게 됩니다. 우리가 읽지 않았습니다만 이 장 칠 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우리 느헤미야 이 장 칠 절 말씀 우리 같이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칠 절과 팔 절입니다. 내가 또 왕에게 아뢰되 왕일 만일 좋게 여기시거든 강 서쪽 총독들에게 내리시는 조서를 내게 주사 그들이 나를 용납하여 유다에 들어가기까지 통과하게 하시고 또 왕의 살림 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그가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를 쓸 재목을 내게 주게 하옵소서 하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아멘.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금식하여 기도하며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였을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선하신 손으로 느헤미야를 하나님이 도우셨다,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아닥사스다의 왕의 마음을 바꾸었던 것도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었기에 가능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려는 것이 정치적 목적이나 바벨론을 대항하거나 바벨론을, 어, 바벨론을 향하여서 반 어떤 그 감정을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왕의 마음이 충분히 이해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상황들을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이끌어 주셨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손이 나를 도우셨다라고 고백하는 모습을 보게 되죠. 뿐만 아니라 십팔 절 말씀에도 보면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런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라고 성경은 말씀해 줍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손이 그를 돕고 있고 하나님의 역사가 지금 이스라엘의 황폐된 상황들, 성전이 세워졌지만 성벽이 무너진, 그래서 누구든 이 성전을 침략하고 부끄럽게 하고 수치스럽게 할 만한 이런 상황들을 보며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것을 일으키고자 하는 느헤미야를 하나님이 돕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모두가 다 익숙해져서 방치하고 또 그냥 폐허가 되도록 그렇게 버려둘 수 있는 일, 버려둔 일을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그 성벽을 돌아보며 이것을 세우기를 결단하는 그런 결단을 보게 됩니다. 예루살렘 백성들이 성벽이 무너진 것을 몰랐던 것도 아니고 오랫동안 이것을 세우려고 시도했지만 계속해서 실패하며 낙심하는 마음들이 그들에게 일어나서 그 낙심하는 마음들이 그들의 마음들까지 철저하게 무너뜨리며 영적 무기력을 그들 가운데 가져왔음을 보게 됩니다. 계속 시도했지만 계속된 시도가 실패하자 그들 안에 학습된 무기력이라는 것이 자리 잡게 되었다는 것이죠. 시도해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어차피 안 될 일이라는 것입니다. 왕이 금지시킨 나라가 반대하는 이런 일들을 그들이 조금 수고한다고 이루어질 일이라고 생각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도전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기대도 품지 않고 그것을 가만히 내버려둔 채 어쩌면 이렇게 사는 것이 그들에게 더 안전하고 행복할 것이라고 여기며 살아갔습니다. 굳이 성벽을 재건한다고 많은 희생을 하거나 굳이 성벽을 재건하려고 많은 것을 많은 희생을 치러가면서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한 것이죠. 지금이 평안하다 생각하는 영적 무기력에 철저하게 빠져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봅니다.
사단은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의 상태를 너무나도 잘 알고 그 마음의 틈을 타서 그들에게, 그들에게 이런 영적인 무기력을 더 키워버리는 것을 알게 되죠. 그들이 수고해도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게 만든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그들 가운데 일어날 것을 기대하지 못하게 한 것입니다. 그냥 이대로 사는 것이 훨씬 유익한 삶이다 생각하며 그렇게 살도록 그렇게 만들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죠. 그렇게 방치한 영적인 영역들이 이스라엘 백성들뿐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우리 주변을 살펴보면 무너진 예배의 자리가 그렇고 우리가 소외된 가정들을 바라볼 때 그렇습니다. 우리의 시들어진 우리의 사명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방치하고 그저 내버려두며 이대로 살아가는 것, 지금의 상태가 훨씬 안전하다고 여기며 살아가며 방치했던 많은 영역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르죠. 이 모든 것들이 더 이상 고치려 하지 않고 바꾸려 하지 않습니다. 이대로 사는 것이 훨씬 유익하고 편안하다 생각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들을 보게 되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당연히 여기는 이런 상황들을 하나님께서는 슬픔으로 바라보십니다. 이 무너진 것이 세워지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무너져 살아가는 그들의 삶이 원래 하나님이 그들에게 허락하신 삶이 아니라는 것을 그들이 깨닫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깨닫게 되죠. 느헤미야가 왕에게 나가서 그 조상들의 묘가 무너진 것을 보며 상심한 마음 가운데 백성에게 나갔을 때, 왕에게 나갔을 때 왕이 그 느헤미야의 이야기를 듣고, 아, 느헤미야에게 상심이 정치적인 목적이나 나라를 독립시키려고 하거나 아니면 어떤, 어떤 음모를 갖거나 수단을 위한 것이 아니라 그의 어떤 그 신앙의 정서의 슬픔, 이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슬픔이 그 마음이 어떻게 흐르고 있는지를 왕이 잘 깨닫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그전에는 그렇게 안 된다고 명령했던 그 일을 왕이 마음을 돌이켜서 그 일을 허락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죠. 하나님의 마음을 품었던 느헤미야 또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들을 새롭게 시작하시는 은혜를 우리 가운데 보여줍니다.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고 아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자. 이 백성들을 향하여서 느헤미야의 이런 외침은 하나님의 마음이었고 하나님의 슬픔을 경험했던 느헤미야의 마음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죠. 이때 백성들의 고백은 일어나 함께 건축하자라는 것입니다. 한 사람의 헌신으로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헌신된 마음으로 일어나서 성벽을 재건하는 놀라운 일들을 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보게 되죠. 뒤에 말씀을 살펴보면 십삼 년 동안 방치되었던 이 성벽이 불과 오십여일 만에 이것이 다 재건되고 완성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역사이죠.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고 포기하며 살았고 그들이 덮어준 채 방치하며 이렇게 사는 것이 그들에게 주어진 숙명이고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 생각했고 그것이 훨씬 편하고 유익하다 생각했던 그 삶을 하나님께서 변화시키시고 세우시며 새롭게 하시는 은혜를 베풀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한 사람의 헌신된 결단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일하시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오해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그들이 기억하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결코 신뢰하지 못한 채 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사람들을 일으키시며 이끄셨던 것을 성경의 많은 과정을 통해 우리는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을 하나님 부르셨을 때 하나님은 아브라함 한 사람을 부르셨지만 그를 통해 열방을 향하신 하나님의 언약, 열방을 회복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을 시작하셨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불과 한 사람이었습니다. 한 사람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 일을 시작하셨고 열방까지 하나님의 복이 전해지는 이 놀라운 일들을 하나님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친히 이루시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보게 되죠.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셨을 때 모세는 처음 자신이 자격 없다, 부족한 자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그런 준비가 되지 않았다, 거부했던 사람입니다. 이렇게 부족하고 거부하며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기를 부끄러워하던 그를 하나님이 사용하시자 모세 한 사람을 통해 이스라엘 전체를 애굽 땅에서 구원해내는 하나님의 구원의 일들을 하나님 이루시는 것을 보게 되죠. 사백 년, 뭐 사백삼십 년 가까이 그들은 애굽에서 종살이하며 노예와 같은 인생을 살아서 그들은 하는 수 없이 살아야 되는 인생, 숙명으로 받아들이며 사는 인생, 우리의 힘으로는 도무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생각하며 고통 가운데 그렇게 살았던 그 인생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구원하신 은혜를 베푸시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이 세상에 죄가 들어왔고 죄 가운데 살아가는 이 세상 사람들, 죄 가운데서 그 누구도 스스로의 힘으로 자신을 건질 수 없는 이 세상 가운데 주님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 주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 이 세상을 구원하시며 인류를 구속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타내 보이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한 사람의 헌신이었습니다. 한 사람의 희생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이 다시금 일으키실 것을 기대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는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 역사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네, 그렇다면 오늘 느헤미야 한 사람을 통해 성벽을 다시금 세우신 그 하나님, 여러분들을 한 사람을 통해 하나님이 세우시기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무너진 것이 무엇이며 무너진 그 삶의 현장을 보며 슬퍼하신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한 마음이십니까? 우리의 삶을 다시금 세우고 일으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며 하나님이 우리를 새롭게 하실 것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결단할 때 우리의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예배의 자리가 무너져 있습니까? 말씀과 기도의 삶이 무너져 있습니까? 우리가 무너진 우리의 영적인 삶을 보면서 그대로 방치하며 이대로 사는 것, 이렇게 사는 것이 우리에게 훨씬 유익하고 이것이 우리의 삶을 더 안전하게 여기, 하는 것이다 여기며 살고 있는 우리의 삶의 자리가 있다면 주님 앞에 결단해 보십시오. 믿음으로 결단하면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우리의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친히 바꾸시고 새롭게 하신 은혜를 우리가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 사명의 자리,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그 사명의 자리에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우리가 묵인하고 그것을 방치하며 내팽개치고 살아가는 그런 자리가 있다면 우리가 그 자리를 포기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다시금 길, 결단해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무너진 많은 삶의 자리를 일으키시고 새롭게 하시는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실패의 많은 기억 때문에 영적 무기력에 빠져서 우리가 그렇게 하여야 할 것처럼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기대하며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살도록 우리를 부르시며 우리를 믿음의 결단을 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으키시는 것을 봅니다. 아브라함에게 그렇게 하셨고 모세를 통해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 주님을 통해 이 세상을 구원하셨던 그 하나님의 능력이 오늘도 우리가 믿음으로 결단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우리의 삶에 무너진 많은 것들을 새롭게 하시고 세우시는 은혜를 우리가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무너져 있는 것, 우리가 다시금 일으켜야 할 것, 하나님이 슬픔으로 바라보는 여러분의 삶의 영역은 무엇입니까? 포기한 채 살아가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가 바라보며 슬픔 가운데 포기하며 그렇게 여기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새로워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삶을 일으키기를 원하시고 우리의 삶을 고쳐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그 주님의 능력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믿음으로 주님을 의지하며 결단할 때 하나님의 일하시는 은혜를 경험하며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이 한 주도 여러분 삶 가운데 충만하셔서 무너지고 실패하며 실망감 가운데 영적으로 무기력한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회복되며 새로워진 은혜가 여러분 삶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때때로 우리의 삶을 바라보며 우리의 삶의 숙명처럼 여기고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이 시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처음 허락하신 것은 이러한 삶이 아닐 것인데 우리가 영적 무리에 빠져서 늘 실패하고 좌절하며 소망 없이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들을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믿음으로 결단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며 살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시고 새롭게 세워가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